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어, 차량, 차량을 그 매입 매도 하러 가보려고 해요. 음, 예, 저희 차를 팔고, 아이고, 아이고, 어? Oh my god. 바닥에 플라스틱 쓰레기가 있었어. 저희 차를 판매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이제 매매 상사를 거치지 않고 어, 직접 이제 주인들이 서로 뭐 직거래로 그런 매입 매도 과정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음. 지금 요 앞에 있는 노란 차가 잘 보이시나? 저희 남편이 출퇴근할 때 타던 차거든요. 한 사 년 정도 탔고, 어, 연식은 좀 됐어요. 연식도 좀 오래되고, 뭐 저희가 탔는 거리를 계산해보니까 한 사만이 조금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사, 사 년 정도 탔는데. 그래서 한 일 년에 만, 만 킬로 정도 탄 것 같고요. 음, 그 당근마켓으로 거, 그 거래글을 올렸더니, 아, 그 차량 연습할 차가 필요해서 안 그래도 매입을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뭐 차에 대한 상태나 이런 건 다 저희가 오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뭐 흔쾌히 매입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이 생겨서, 어, 저희가 판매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자동차 등록소에 가서 거기서 저희가 넘겨드리고 거기서 바로 자동차 등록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지금 저 마티즈 차량은 이천, 이천, 이천오 년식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한 십육 년 정도 된 차거든요. 그래서 오래됐어요. 저희가 사 년 정도 탔으니까 그때 당시 벌써 십 년이 넘은 차였기 때문에 조금 노후 차량이기도 한데, 저희 신랑이 계속 타면서 계속 관리를 했어요. 이제 좀 길게 탈 생각이었기 때문에, 어, 이제 요새 기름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약 사백 미터 앞.
그래서 이제 엘피지 차량을 하나 저희가 봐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엘피지 차량으로 교환을 하면서 이제 저 차는 판매를 하, 하게 되었고, 요새 워낙 기름값이 비싸다 보니까 중고차 값이, 어, 그 엘피지 차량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음, 매매 상사에도 실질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스타일의 차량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잘 찾다 보니까 그 또 다른 엘피지 차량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직거래로, 어, 조만간 거래를 하, 할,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리고 파는 차, 사는 차 모두 다 지금 저희 직거래로 거래를 할 거라서, 어, 오늘 이제 사고 파는 과정을 잘 보고, 지금은 팔고 며칠 있다가 또 사야 되니까 그 과정을 잘 배워 놓으려고요. 그래도 차량 어쨌든 이렇게 판매할 때 그래도 저는 되게 그런 것 같아요. 그 되게 매일매일 내 발이 돼주고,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laughs> 함께 있던 차를 파는 거는 저는 되게 마음이, 마음이 좀 그래도 섭섭하더라고요. 이런 이 차를 저희 전에도 타던 차량 팔아본 적 있기는 한데 굉장히 섭섭한 마음이 들었어요. 저, 저희 팰리세이드 타기 전에 카니발 탔었거든요. 카니발은 첫 번째로 탄, 사, 구매했던 대형, 대형차이기도 했고, 그 차 타고는 아이들이랑 뭐 여행이나 캠핑 이런 데도 많이 다녀가지고 그 차를 판매할 때는 저 막 울었어요. <laughs> 서운해가지고. 이렇게 차주분들이 서로 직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음, 저희가 알아봤더니 각자의 신분증만 있으면, 그러니까 본인이 내방을 할 경우 신분증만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다른 준비물은 필요 없이. 그리고 혹시나 대리인이 가게 되면 뭐 대리인 신분증이랑, 어, 원래 차주의 인감증명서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한데, 혹시 음, 매입 매도 하실 경우에는 그런 본인이 못 가실 경우에는 추후 준비물을 조금 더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본인이 가는 조건이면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저희 지금 여기 포항 차량 등록사업소? 예, 거의 다 왔어요. 온 것 같은데. 열한 시 삼십 분에 저희가 서로 만나기로 했는데 조금 저희가 일찍 도착한 것 같아요. 한 지금 아직 열한 시도 안 돼가지고 저희가 먼저 들어가서 혹시 작성해야 될 서류라든지 그런 거 조금 더 알아보고, 음, 미리 작성할 서류 있으면 작성해놓고 구매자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쓰는 건가요? 이전 등록 신청서? 어? 이전 등록.
이 번, 삼 번 두 개 적어.
아, 두 개 적어야 돼? 여기 이제 구소유자에는 오빠, 여기는 구입하는 사람들,
여기가 양도인이 뭐지? 여기 내, 그,
어, 사시는 분, 내용 이제 차 쓰고.
노랭이, 노랭이 간다. 기분이 어때?
좀 걸래.
섭섭해? 눈물, 눈물 날 것 같아?
아, 눈물까지는 아니고
<laughs>
내 발이 대준 막국수.
발이 되어준 뭐, 어, 마티즈. 서류 같은 거 정리하는 데는 천 원, 한 이천 원 정도 나오고, 그지? 취등록세, 아, 취등록비는 없고 그냥 이전비 내신 거지?
음. 경차는 굳이 많이 들 게 없어.
아, 네, 좋은 주인 만나서 또
근데 저 또 내 눈 안에 볼 수가 있어 또 근래.
좋은 주인인데 맨날 같은 회사로 먼저 출근하게 생겼네.